안녕하십니까. 기타 수학. 오늘은 이차함수 일반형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거를 우리가 가장 일반적인 형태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형의 그래프다 라고 합니다. 일반형. 지난 시간엔 표준형 배웠고요. 오늘 시간에는 아이고 일반형입니다. 표준형이 아니고 딴 생각하셨네. 자, 우리 형은 아니고 일반형이야. 썰렁합니다. 일반형. 자, 일반형은요, 목표가 일단 표준형으로 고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일반형이 나오면 우리가 일단 표준형으로 고쳐주는 거야. 표준형이 이제 가장 좋은 형태니까. 근데 이제 그냥 고치기 전에 우리가 하나 인지를 하나 하고 고치는 게 좋겠어. 여기서 이 C라는 녀석이 있죠. C. 이 C라는 녀석은 뭐냐? X에다가 0 넣었을 때 C가 나오죠. X에다 0 넣었을 때 Y가 바로 C가 나오는데, 그 녀석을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그렇지, Y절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제 이따 다시 얘도 그래프를 그릴 건데, 우리가 이차 함수는 그렇지, 꼭지점하고 Y절편만 알고 A의 부호만 안다면 이렇게 반쪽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칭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거든요. 여기서 그래프 바로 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형에서는 건져야 할 것이 바로 요 C, 요 C라는 게 바로 Y절편이라는 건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녀석의 좌표는 0, C가 됨을 알아주시면 좋겠다. 2차 함수 일반형에서는 그냥 얘만 건지고 바로 뭘로 넘어간다? 표준형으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다. 자, 이런 설명을 좀 드립니다. 자, 2차 함수의 일반형을 우리가 그러면 표준형으로 고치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문자로 좀 갈 테니까 여러분 조금 힘들어도 잘 들어주십니다. 자, 우리가 여기 문자로 돼 있어요. 그럼 얘를 표준형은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를 먼저 묶습니다. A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가 될게요. 그쵸? 그리고 완전 제곱식을 되기 위해서 어떤 걸 이렇게 더했다가 그렇지, 어떤 걸 이렇게 빼줄 거야. 자, 그 녀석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계속 얘기하지만 1차항의 계수 나누기 2의 제곱만큼이 여기 들어가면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들어가면 돼. 따라서 4a분의 b제곱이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없던 걸 더해줬으니까 없던 걸 빼주시고요. 원위치 시켜주시고요. 플러스 d, c 이렇게 해주시고요. 요 세 개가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변하니까 a에 루트 걸어 여기 x, 루트 걸어 부호는 얘랑 똑같이 가지고요. 2a분의 b의 제곱이고 요 녀석이 만나서 이제 뒤에 가서 정리를 할 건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 뭐 중요한 게 아니야 사실은. 그죠? 4a제곱분의 4a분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다. B제곱 마이너스 4ac 어서 많이 본 것 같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 녀석의 꼭지점이 뭐 책들을 보면 마이너스 2a분의 b, 4a분의 마이너스, 그렇지, b제곱, 마이너스 4ac다. 요 앞에 요 마이너스 여기다 붙일까? 원래는 부호가 플러스로 되겠죠? 요렇게 이제 나왔다라고 책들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선생님 생각엔 중3에서 이거를 뭐 자유자재로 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어 보인다. 그치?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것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 얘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얘가 바로 축방정식이에요. 뭐라고요? 얘가 바로 축방정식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2차 함수의 일반형 형태에서 축방정식 정도는 조금 외워놓는 게 좋지 않겠니? 그래서 축방정식은요, 2a분의 마이너스 b다. 이것만 알아두시면 이 뒤에 거는 몰라도 되는 거지. 왜 그러냐? 이 뒤에 거는 몰랐다고 가정을 하더라도요, 별이라고 하면 이 점을 여기다가 넣으면 나오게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아직 잘 모르겠죠. 그러면 자, 우리가 무슨 말이냐면 2차 함수를 한번 이제 실례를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제일 먼저 y절편을 먼저 파악합니다. Y절편 파악. Y절편 파악입니다. y절편은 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표로 말하면 0,1입니다. Y절편의 좌표, y절편의 좌표를 먼저 파악할게. 그런 다음에 이제 고치는데 y는 2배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2x고요. 아까 완전 제곱식 하는 거 했잖아. 그치? 그럼 여기 더하기를 했다 빼기를 하시고 여기 뒤에 더하기를 쓰시고 2배 요게 완전 제곱식 바뀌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너랑 만나서 나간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꼭지점 파악하면 이제 우리가 표준형으로 완전히 고친 건데 <clears throat> 됐죠? 지금 현재 축방정식은 얼마야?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는 그래서 마일 콤마 마일이고 축방정식이 얘잖아. 그런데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까 이제 조금 더 뭐라고 그럴까, 약간 고딩틱하게 하는 방법은요, 그냥 축방정식을 먼저 알아봐봐. 그럼 x는 아까 선생님이 2a분의 마이너스 b라 그랬잖아. 그러면 2에 a가 2고요, 여기. 됐지? A가 2고 b가 여기 있다. A가 여기고 b가 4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나온 거야. 그럼 축방정식이 바로 꼭지점 x좌표니까 이 마이너스 1 여기다 호로록 갖다 집어넣어. 그럼 바로 꼭지점이 나오는 거야. 그럼 마일 콤마 마일을 집어넣으면 얼마니? 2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 돼가지고 그렇지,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꼭지점이. 뭐 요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근데 이제 아까 그 완전 제곱식으로 하는 방법을 모르는 상태에서 얘를 자꾸 하면 안 되니까 사실 얘가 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축방정식 공식 정도는 좀 알아놓는 게 어떤가 싶은데 중3적인 측면에서는요, 그냥 그렇지, 어떻게, 그렇죠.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표준형으로 고쳐주시는 게 좋겠다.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Y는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 대해서 얘를 표준형으로 고치시고, 얘를 표준형으로 고치고 꼭지점을 알아봐라. 뭐 이런 얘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잘 들으세요. 요 두 개를 먼저 묶습니다. 그럼 얘는 나누는 게 아니니까 2분의 1로 묶어주시면 x제곱 플러스 6x가 되고요. 자, 완전 제곱식으로 가기 위한 숫자가 2분의 9죠. 9. 그럼 마이너스 9 해주고요. 닫아주시고 플러스 4 써주십니다. 그래서 2분의 1에 x 플러스 3의 제곱만 완전 제곱식이 되고, 그치, 여기서 요 밑줄 요거 요 녀석하고 요 녀석으로 밖으로 나가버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9가 나갔고 여기 플러스 4가 됐어. 따라서 이 녀석은 2분의 1의 x 플러스 3의 제곱에 이걸 y라고 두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 표준형으로 고쳤으니까 꼭지점은 마3, 마 2분의 1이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 2차 함수 그래프를 계속 그림으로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 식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 2차 함수는. 자, 아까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이쪽 여기 있죠. 일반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요거 4라는 거. 따라서 여기 4라는 점을 지나게 됩니다. 이 친구는 무조건. 그 다음에 꼭지점은 마3, 마 2분의 1이니까 한 이 정도 되겠다. 그치? 이렇게 여기가 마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그 다음 A의 부호는 A는 2분의 1이니까 어떻게 돼? 그렇지. 양수가 되니까 아래로 볼록이 되니까, 그치? 아래로 볼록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이쪽에 대칭되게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됐습니까? 요 녀석이 바로 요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함수의 완성은 그래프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네, 잘 되시겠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일반형 그래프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갑니다. Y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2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이런 거 나옵니다. 그럼 자, 이 녀석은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그렇죠. 이제 y절편은 여긴지 아니까 바로 이제 가볼게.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4x가 되고요. 플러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3으로 묶어주시고 요 세 개만 완전 제곱식 처리하시고요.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시고, 그렇지? 완전 제곱식은 쓸데없는 숫자 요 녀석을 여기 곱해서 써놓습니다. 그래서 요 12하고 요 마이너스 2 계산을 쳐주면 돼. 그럼 여기가 플러스 10이 되는 거죠. 자, 이래 놓고 그냥 바로 그래프를 그리시는 거야. 그냥 그래프를 그리세요. 수식이 아니야. 자, 꼭지점이 얼마야? 뭐 이거 안 써도 되잖아. 이제 꼭지점, 그죠?
그럼 2, 10 이 정도 되겠고요. 꼭점이 이제 원래는 여기 비례 배분이 좀 맞게 그려야 되는데 y절표는 마이너스니까 이쯤 되겠지? 그럼 매우 뾰족한 형태로 이렇게, 그렇지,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해볼게요. 1번은 꼭지점을 주로 물어볼 겁니다. 두 번째, y축과의 교점의 좌표. Y축과의 교점의 좌표는 얼마입니까? 그렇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여기. 요거죠, 요거. 요거 좌표로 말하면 뭐야? x다 0 집어넣은 거잖아. 따라서 0, 마이너스 2다. 이런 얘기가 아마 나와 있었을 것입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y는 마이너스 3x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냐? 이런 말들이 주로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 평행이동한 거니? 그렇지. 꼭지점만큼 평행이동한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 2, 10. 그렇지. x축으로 2, y축으로 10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이런 얘기고요. 뭐 네 번째는 이제 뭐 x축과 몇 점에서 만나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x축과 몇 점에서 만나? 그렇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그림을 그리시면 되겠죠. 두 점에서 만난다. 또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뭡니까? 그렇지. 축방정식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럼 축방정식은 꼭지점 x좌표니까 x가 2보다 큰 경우에는, 그 다음 x가 2보다 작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얘기. 자, 그때 2보다 큰 범위 이쪽에서는 함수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 얘는 감소하고 있고요. 이쪽은 뭐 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뭐가? Y가. 따라서 x가 2보다 큰 범위 이쪽 부분이죠. X가 2보다 큰 범위 이 오른쪽 부분에서는 y가 감소하고 있다라고 보시고요. 왼쪽에는 y가 증가하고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이차 함수를 분석하시면 한 문제로서 모든 것이 끝난다라는 겁니다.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것이야. 함수는 식으로 푸는 게 아닙니다. 물론 식적으로 들어간 부분은 여기, 여기, 여기. 그쵸? 완전제곱식으로 해서 표준형으로 고치시는 거. 거기까지가 이제 식이고요. 나머지는 다 식이 아니라, 그렇지. 표준형으로 고친 다음에 반드시 그림을 그려라. 반드시라고 했다. 함수 잘하는 방법은 반드시 그림을 그리셔야 된다. 네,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슬슬 마칠 시간인데 또 시험에 이제 뭐가 잘 나오겠어요? 그렇죠. 예, 이런 거 나옵니다. 자, 갑니다. 다시 한 번만 마지막으로. 자, 이차 함수의 일반형에서는 이제 그림 찾는 문제가 나올 거야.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런 거 있습니다. 요거의 그래프는 몇 번이냐? 다음 중 몇 번이냐? 다음 중 저 그래프는 몇 번이냐? 그래서 이제 객관식은 선생님이 안 썼어. 자, 이거 어떻게 푸는 겁니까? 그렇죠. 그냥 여러분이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시면 돼요.
꼭 표준형으로 안 고쳐도 뭐 풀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하죠. 일단 2를 지나갑니다. 이거 2를 지나가고요. 그쵸? 반대 이제 0,2를 지나고요. 꼭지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죠? 근데 뭐 좀 거시기 하면 뭐 점을 막 밀어 넣어도 돼요. 뭐 1 넣어보고 뭐 그치 뭐 3 넣어보고 막 이렇게 해도 되는데 좀 무식해 보이니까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3분의 1로 묶겠습니다. 그럼 x제곱이고요. 여기가 4가 나오려면은 2하고 2를 곱해야 4가 나오니까 2가 되려면 여기 6x가 돼야죠. 3하고 6이 날라가서 2가 남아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얼마가 되겠어? 그렇지. 완전 제곱식 9고요. 마이너스 9고요. 여기 더하기 해줘야지. 더하기 까만색으로 쓸까? 더하기. 그쵸? 그래서 얘를 빨리 해볼게. x-3의 제곱이고요. 요렇게 곱하면 마3, 마6이네. 그러니까 마4 맞나요? 따라서 꼭지점이 3, 마4다. 꼭지점이 3, 마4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A의 부호가 A는 0보다 크니까 아래로 볼록이 되는 요런 그래프. 요런 그래프를 여러분이 찾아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여기 숫자가 나와 있겠지? 여기에는 2라고 나와 있겠고, 여기는 3이라고 나와 있겠고, 여긴 마사라고 나와 있는 자, 요 그림을 여러분이 찾으시면 되겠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오늘 2차 함수 일반형 한번 올려드렸는데, 이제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듣고 그렇죠, 열심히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2차 함수 일반형의 ABC 부호 정하기와 그 다음에 X축과의 교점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